안녕하세요. 돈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펀뻔한 투자연구소 조성현입니다. 6월 셋째 주 주간 주식시장 전망입니다. 자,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웃는 게 웃는 게 <laughs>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지난 주 네. 목금 미국 시장 그리고 그 여파로 네. 오늘 한국 시장 정말 많이 빠졌죠. 네, 네, 네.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빠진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네, 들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핫 이슈는 그래서 항복 선언이라고 잡았는데요. 이게 네. 어떤 의미인지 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 네. 최근 장세가 또 무엇을 뜻하는지도 핫 이슈 항복 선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6월 셋째 주. 주간 주식시장 전망 출발합니다. 자 최근 동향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일단 단어는 가져왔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은 많이 익숙하고 네네. 또 최근 며칠 동안에 큰 하락, 폭락 수준의 며칠을 합하면 그죠. 자이 폭락은 스태그플레이션을 또 비켜서 그위에 개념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네네. 일단, 이제, 우리나라 주시장은, 이제 그동안 미국 주시장이 하락한 것에 비해서는 비교적 예. 이제 선방을 했는데, 지난주에는 이제, 이제 세계은행, WB, 예. 세계은행하고 OECD에서 음. 경제 성장률, 이제, 글로벌 경제 성장 전망치를, 뭐 우리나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예. 성장치를 하향 조정을 했거든요. 예. 즉, 인플레이션인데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다는 건, 음. 이제, 디플레이션이죠. 예. 즉, 인플레이션과 물가상승과 음. 경제성장률 하향이니까 이것이 합쳐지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음. 되겠죠. 즉그 이전에 스태그플레이션과 좀또 차원이 다른 월드뱅크및 OECD에서 경제성장률을 하향 조정한 것이 수출 위주의 우리나라 경제에는 좀 안전 영향을 음. 좀 미치지 않았나 하는 것이 지난주 우리나라 지시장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보면 나올 거는 다 나온 것 같은데 그렇죠. 나올 거는 네. 같은데 이왕 <laughs> 나올 거도 한꺼번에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그래도 6월달 연준. 네네. 연준의 금리 인상에 관련된 네. 이야기 이슈가 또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일단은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의 물가지수 CPI가 그 이전에 어떤 잠정치, 뭐 음. 이렇게 예측치를 좀 넘어서는 8.7%가 나오면서 음. 좀 멘붕이좀 왔죠. 예. 그나마 헤드라인 CPI는 8.7%가 나왔지만 그런 CPI, 예. 즉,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음. 그런 CPI의, CPI는 또 예측치 범위내에 음. 있었거든요. 예. 이런 걸 본다면, 그나마 조금은, 어, 향후에 나올 물가상승률에 대해서, 어, 피카, 현재가 음. 가장 그 높은 수준이 음. 아닐까 하는, 지대가 좀 섞일 수 있는 것이 그런 시 i 인 것이 좀 어, 희망적일 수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새벽 3시반 정도가 되겠습니다만은 FMC o 회의 이후에 이제 파이장에 이제 그 기자회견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서 어, 최근에 나온 이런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떤 코멘트를 다느냐가 중요한데 이와 관련돼서. 그래도 파울 의장이 향후의 정책 경로를 좀 명확하게 좀 음. 해준다면, 여기서 파울 의장의 어떤 그 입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파울 의장의 입에 대해서 요즘 믿지 못하는 분위기 <laughs> 많고요. 그죠? <laughs> 네네. 아, 여기에서 이제 음. 그하 이슈를 우리가 이제 바로 좀, 좀 넘어가 보겠는데. 한복선언에 캐처 마크를 달아놨는데 이게 네네. 어떤 의미인지 같이 나누어 보겠는데요. 우선 네네. 보면 자막에 보면 어, 패드에 대한 신뢰 여부 이렇게 타이틀이 달려 있습니다만 어떤 의미입니까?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행복 선언이라는 말은 어떤 거냐면요. 저희가 굉장히 많이 다뤄온것 중에 하나가 지금이 바닥이냐, 예. 아니면 더 떨어질 것이냐의 음. 여부를 계속해서 논의했는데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한 지표를 보니까. 이제 평균적으로 한세개 지표 정도는 바닥인 것 같은 지표가 나오고 예. 있습니다. 그런데 세개 지표 정도로 보니 바닥이 아직 아닙니다. 음. 얘기할 때 바닥이 아니다는 것의 대표적인 게 뭐였냐면은 아직 시장에서 항복 선언이 나오지 않았다 예. 하는 것이 바닥이 아닌 가장 대표적인 근거였는데 예. 지난주에 지금 움직임을 봐서는 그다음에 음. 주말 동안에 나온 어~ 미국의 어떤 그~ 어~ 투자은행이나 이런 데서의 어떠한 코멘트를 봐서는 항복 선언문을 낭독하기 시작하지 않았나 음. 하는 거죠 저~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쩌면은 어쩌면은 지금 이~ 이 언저리가 어~ 바다국의 어떤 언저리가 아닐 지 않는 건데 음. 에페 그 S&P 500기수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아이들만 3700을 깨느냐 안깨느냐는 얘기가 예. 있었고 4250을 넘기는 좀 당분간 힘들 수도 있다고 했는데 지난주에 4150에서 밀려 버렸거든요. 예. 아직 3700에 무너지진 않았거든요. 음. 지금 3700이 무너진다는 것은 어 전고점 대비 20% 하락을 하는 거고 만약에 20% 이상 하락 한 다음에 약세장으로 이제 진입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 음. 상황에서 이제 항복선언이 나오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FED가 진작에 강하게 음. 나갔다고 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 이제 고통스러울 수 있었겠지만, 예. 연말에는 이미 회복할 수가 있는데, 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연말, 연말에 대한 회복 기대치도 음. 지금 사라지고 있다. 예. 아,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찔끔찔끔찔끔 계속 올리다 보면은, 이제, 어, FED가 지금 이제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음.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너무 많이 긴축하는 것. 그 예. 그니까 지금 차라리 시원하게 올려서 확 잡지 못하고 찌금찌금지금 계속 예. 하면은 어느 순간에 보면은 이게 그안 좋은 게 예. 비이컨 속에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데운다면은 음. 어, 개구리가 튀어나지 못하고 거기서 죽는다는 얘기가 예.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FED에 대한 신뢰와 관련된 어, 가장 큰 이제 현재 문제인데, 음. 그렇지만, 아까도 예, 얘기했지만, 이런 항복 문서가 지금 그 쓰여지고 있고, 항복 선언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이 상황에서, 아까 아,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헤드라인 그 소비자 물가지수에 비해서는 좀 그나마 좀 긍정적인데, 음. 향후에 발표될 그런 것을 근거로 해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예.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어, FED가 FMC 회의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참고하는 자료인데, 그렇게 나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얘기를 예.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아, 제레미 시경 교수가 제가 여기에서 몇 차례 얘기했는데, 이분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예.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는 분인데 최근에 제레미 시걸 교수가 시장을 좀 나쁘게 평가를 했어요. 음. 좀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 사태를 겪으면서 지난주 사태를 겪으면서 예. 제레미 시걸 교수가 다시 다시 예. 또 생각을 바꾼 코멘트를 날렸어요. 어떻게 날렸냐면은 시장은 이미 2023년 내년에 음. 경기 침체를 반영한 그래서 그 정도로 반영해서 할인 거래되고 있다. 예. 그러기 때문에 더 나빠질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적지 않을까 음. 하고 또다시 부정적인 견해에서 그나마 조금 긍정적인 견해로 음. 재림시열 교수가 지금 견을좀 바꿨다는 이 부분은 이 한국선언과 관련돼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이제 지난주에 나온 것 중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어 물가 지수가 어쩌고 저쩌고 음. 이렇게 해서 주가도 많이 폭락을 하고 계속 안 좋은 이 상황에서 어 이번 지난주를 통해서 약세장이 끝나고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면서 여섯 가지 얘기를 했어요. 음. 조금 이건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네, 이 이야기는 누구 이야기입니까? 아 이건 어, 메릴린치에서 앞에 세 가지 얘기를 했고요. 예, 예. 어, 뒤에는 어, 뉴욕생명에서 얘기를 한 음. 겁니다. 어 아, 어떤 거냐면은 이제 첫 번째는 어, 멜리니치가 얘기한 거세 가지는 뭐냐면은 고용 추세가 좀좀 냉각이 되고 예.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실업급여 청구 건수도 음. 지금 다시 또 늘어나고 있어요. 예. 이제 이것은 뭐냐면은 최근에 인플레이션과 관련돼서 임금 상승률이 높은 것이 인플레이션의 하나의 이유로 들기도 했었거든요. 예. 그렇다면 고용 추세가 냉각이 된다고. 하는 부분과 관련돼서는 임금 상승률이 음. 좀 꺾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즉, 고용 취사가 지금 냉각되고 있다. 두 번째는 이제 ISM 제조업 지수인데 미국 공급관리협회의 ISM에서 하는 서비스업 어, PMI 지수가 음. 이제 구매 관리자 지수잖아요. 이게 조금 이제 제조업 PMI 지수가 올라가고 음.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면서 서비스업 PMI 지수가 자꾸 올라가는 상황이있는데 이게 좀 다시 지금 냉각으로 돌아가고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전반적으로 보면 경기가 좀 식고 있다는 얘기가 네, 되겠죠. 예. 세 번째는 어 전반적인 금융 비용이 상승하는데, 특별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주거와 관련된 모기지 금융과 관련된 이자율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그렇겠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금융 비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은 무엇인가 안 좋은 얘기잖습니까, 그렇죠. 다. 예. 근데 무슨 얘기죠? 안전 얘기라는 말의 의미는 경제가 어 지금 다운되고 있으니까 금리를 음. 생각보다는 어 우리가 지금 염려하는만큼 9월 같은 데 0.75로 못 올릴 수도 음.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예. 있는 거죠. 또 동시에 저렇게된 생각이 되면 다운되고 있다면 물가도 그만큼 꺾일수 있는 기대가 있겠다 거죠. 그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음. 영 저기 지난주에 8.7 음. 나온 상황에서 향후에 8.7보다는 더 낮은 음. 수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예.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번째는 어떻게 어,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연주는 경기를 지금 다운 시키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어쨌든 그을통에서 물가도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죠. 예. 지금 물가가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을 세 번째까지 음. 얘기를 했고 네 번째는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네 번째, 다섯 번, 째 여섯 번째는 뉴욕 생명에서 그렇죠. 얘기한다, 그렇죠? 예 예, 얘기는 거 뭐냐면은 네 번째는 기업 실적이 예, 하향 수정됐는데 이거보다는 더 나아질 수 있다. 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강세장이 되려고 하면은, 하나는 살아있어야 돼요. 특히 그게 이제 기업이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 기업의 이익이죠. 음. 이익이 납, 이제, 뭐 금리는 아니죠. 음. 그, 인플레이션은 떨어졌는데, 기업이 수익을 못 내고 있어요. 예. <laughs> 그럼, 큰일이죠. 큰일이죠. <laughs> 그런데, 지금 뭐냐면은, 어, 네 번째가 기업 실적을 음. 하향 수정을 많이 지금 했지 예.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더 나은 실적을 낼 가능성이 많다. 예. 그것이 뭐냐? 3분기, 4분기에 가서는. 음. 어, 다섯 번째는 중국 경제가 완전히 지금 재개가 되고 있다. 무슨 얘기냐면 예. 중국 경제 완전히 재개가 되고 있다는 단어의 이면은 최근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 이제 상하이, 지 상하이라든지 북경 폐, 그, 봉쇄를 이제 폐쇄한 것을 개방 이제 다시 예. 완화하니까 배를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에서 수출을 하기 위한 배를 못 구하고 있대요. 예. 그 그만큼 그만 지금 중국이 물동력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중국 경제가 재개를 하고 중국 경제가 살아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는 중국 의존도가좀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또 덩달아서 어 좋아지겠죠. 중국 경제가 이제 완전한 재개를 한다는 것은 또 지금 세계 경제를 짓누르고 있는 공급망도 상당히 완화될. 그렇죠. 수 공급망이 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를 어 네. 하는 거고요. 네. 이제 여섯 번째는 뭐냐면은 아, 이제 그 얘기가 좀 이것도 좀 했는데 여기서 예를 들면 수요가 파괴가 되고 있다고 음. 하는 부분인데 수요가 지금 이제 뭔가 좀 줄어든다는 얘기하는데 음. 여기서 더 중요한다는 미묘한 얘기. 미묘한. 음흠. 그래서 미묘하게 이제 어 경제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지금 음. 디플레이션 경제를 디플레이션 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수요가 좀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네. 미묘한 단어가 지금 쓰여진 겁니다. 그럼 이 미묘한 수요 파괴는 약간 이제 사다리 타기 같이 물가는 조금 꺾으면서 수요가 네, 네. 떨어지고 그렇죠, 물가는 그렇죠. 조금 꺾으면서 또 경제 자체는 파격을 주지 않는. 파격을 주지 않는. <laughs> 네, 네. 그래서 미묘한이라는 단어를 앞에 좀 붙였습니다. 그래서 예, 예. 보시면 알겠지만 앞에 세개는어 인플레이션과 관련돼서 인플레이션이 잦아들 요인을 얘기를 예, 했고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잦아들었지만 기업이익이 침체가 된다면 음. 주가는 당연히 안 좋겠죠. 그런데 에, 이렇게 봐서는 어 지금 어 주가를 뒷받침할 수 있는 어, 주당 순이익이나 이런 부분과 관련돼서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 그러면 결국 이제 기업 실적 쪽으로 가야겠는데요. 그렇죠. 그거. 결국에 있어서는 지금 얘기하는 것은 반등의 제일 조건은 뭐냐면은 음. 기업 실적이 안정이 돼야 된다는 예. 건데 아까 얘기했지만 그렇게 안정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올해는 물론이고 음. 내년에도 기업 실적이 안정이 돼야 되겠죠. 예. 계속 뭐 모멘텀이 증가를 해야 되겠죠. 음. 그러면서 이제 기업 실적도 아마 (2023년까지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좀더 확인을 해 봐야 된다 예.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살아나는데 살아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뭐냐면은 어~ s p 지수 기준으로 해서 (1차) 고비가 (4400에서) (4500을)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예. 근데 아까 얘기를 했죠 (4150에서) (4250을) 뚫기 위해서 지금 사전 5기를 음. 얘기했는데, 이번에 우기가안 됐죠. 예. <laughs> 사전 5기를 해서 다섯 번째 시도를 했는데, 현재로서는 아마 좀 난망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5기는 생깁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4,400, 4,500을 한번 이제 1차 고비가 음. 있을 것이고, 결국 여기에서 와일드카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대차 대조표 축소가 예. 향후에 우리가 이제 알수 없는 부분이 음. 뭐냐면 대차 대조표 축소가 즉그 연준이 달러를 회수하는 이러한 행위가 금리 및 시장 유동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은 음. 과거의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이 어떻게 작용될지는. 요거는, 요, 최선 마크로 좀, 음. 어, 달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 이전에 우리가 어떤 얘기를 많이 했냐면은, 지금이 바닥이냐 아니냐고 할 때, 바닥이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는그 제일 조건 중에 하나가, 시장은 아직 항복선언이 나오지 않았다. 예. 얘기했는데, 지난주를 통해서, 어 여러 군데서 항복선언문들을 막 낭독을 하기 음. 시작을 했어요. 아까 있지 CNBC의 짐 크레이머 같은 분들을 비롯해서 이제 한국 선언문을 이제 낭독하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은 시장에서 의미 있게 나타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걸좀 음. 지켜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난주에 그러한 것을 겪으면서 향후에 생각보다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고 기업 이익은 파괴되지 음. 않을 것이라는 전제 하에. 이제 에, 다시 반등할 수 있다는 음. 또 다른 목소리가 시장에 예. 있다는 것도 한번 투자자 여러분들은 음. 한번 염두에 두, 두는 것이 어떨까 하는 편서 예. 이런 자료를좀 마련해 봤습니다. 오늘 하디쇼에서는 항복 선언인데 항복 선언은 사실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면 설명해 보면 투자자들이 체념 이제 네. 안전투매였데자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이런 증조를 이야기합니다. 증조를 이야기하는데. 음, 이처럼, 투자자들이 투매 수준에 이르면, 단순하게 그래서 오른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가운데 가장 핵심은 결국, 기업 실적이다. 그렇죠. 네, 또 맞습니다. 기업 실적이고, 근데 기업 실적이, 단기적으로 지금 우리가 2분기 기업 실적에 대해서는 대부분 이제 가이든스들이 네, 네. 원래 예상보다 좀 떨어지겠다라고 발표를 들을 했고, 그 때문에 주식도 또 빠졌잖아요. 네, 이제 맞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어, 3, 4분기나 4, 4분기 등등으로 1년 전체로 보면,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물론 성장률은 떨어지겠지만, 지난해는 워낙 회복이 컸으니까, 네. 어, 그렇지만 기업 실적의 양호한 흐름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네, 네. 그랬을 때 지금 현재의 시장의 투매 항복선언은, 거, 거, 꾸로 뒤집으면, 역발상 거꾸로 뒤집으면 상당히 매수 찬스일 수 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 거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자, 오늘 항복선언이라는 주제로, 참, 지난주 목금, 그동안 미국 시장이 많이 떨어져도 한국은 비교적 방어를 잘 했고, 또 토, 일, 또 이틀 동안 쉬었기 때문에, 네네. 나름 여가도 되었지 <laughs> 않았나 하는 기대도 했는데, 네네. 그동안 지켜왔던 그 패턴하고 다르게, 오늘은 미국 시장보다 더 많이 우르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걱정과 더불어, 자, 이러다 정말 뭐 다큰버블로 가는 것 아니냐, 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건데, 어, 그렇지만 그때와 지금 가장 중요한 기업 실적, 또 요즘 단기간에 인플레이션 고물가, 이 고물가도 여러 가지 지표들을 또 세부 지표들을 보면 어, 지금 정점을 통과하고 있다는 라 사인을 주는 것도 많다. 네네네. 자, 그런 것도 좀 종합해 보셨을 때 어, 요즘 같은 국면을 어떻게 어, 대응해야 할지 음, 지혜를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